여행 갔을 때 식당에서 자주 사용하는 우리 표현 열 가지를 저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여러분, 이거 포장해 줄 수 있나요? 이런 표현 많이 하죠. 내가 음식을 먹었는데 못 끝낼 경우가 있어요. 포장하다라는 동사 뭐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흔히 싱싱 랩, 랩 들어봤죠? 그래서 영어로 wrap 하면 뭔가를 돌돌 싸다라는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너는 할 수 있니? 돌돌 싸다 이것을. 이렇게 써요. 그래서 can you 요걸 쓰고 동사 wrap 이것이니까 뭐 it을 써도 되고 this를 써도 상관없죠. 이거를 여러분 확실하게 확실하게 팍 싸 올리니까 전치사 up을 써주면은 완벽합니다. 그래서 can you wrap this up please? 이렇게 가면은 서버한테 이거 포장해 줄 수 있나요? 라는 뜻이에요. 자, 두 번. 반반씩 내자. Half and half? 우리는 이런 표현을 정말 좋아합니다. 하지만 영어는 half and half 보다는 fifty fifty 이 표현을 많이 써요. 여러분, 이 표현이 왜 좋냐면은 뭐 이거 음식 어때요? What do you think about this food? 라고 할 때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이, so so, so so 이렇게 하는데 영어에서 so so는 좋은 게 아니에요. 약간 부정적인 말이기 때문에 fifty fifty 이렇게 하면 진짜 반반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가자! 우리 반반씩 내자! 가자! 라고 해서 let's go 를 쓰고 fifty fifty 라고 얘기하면 되죠. 뭐 여기다 하이픈을 써도 상관없어요. Let's go fifty fifty. No, sixty forty. 이렇게도 갈 수 있겠죠. 내가 한턱 낼게. 여러분, 한턱 낸다는 소리. 내가 사는 거죠. 그래서 I'm buying. 이런 표현 간단하게 쓰면 돼요. I'm buying dinner for you. 하지만 요거보다 조금 더 멋있는 표현을 쓰고 싶다면은 treat 라는 요 명사로 한번 가보시죠. 그래서 이것은 나의 대접이야. 그래서 이것은 나의니까 my treat 이렇게도 씁니다. 그래서 it's my treat. Don't worry, you can have beef steak. It's my treat. Is it your treat? No. fifty fifty.
이렇게 가는 거죠. 다음이에요. 내가 계산할게. 이 표현 여러분 그냥 간단하게 가죠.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이 흔히 계산하다라는 pay 예를 써서 I will pay 이렇게도 많이 씁니다. 그럴 때는 뭘 계산하는지를 같이 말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I will pay the check 대신에 I will pay the bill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우리 좀 멋있는 표현. 내가 낸다는 소리는 이 계산서는 내가 책임지지. 책임지다라는 take care of를 씁니다. 그래서 문장을 만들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I will take care of it. it의 의미는 the check or the bill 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친구들한테 여행 갔을 때 Don't worry, I will take care of it. I will take care of it. 그게 싫어. 반반 내고 싶어? Let's go fifty fifty. 요겁니다. 근데 원어민들은 요것도 많이 씁니다. 여러분, 이 계산서가 이 계산서가 있어요. 이 계산서가 야, 나한테 붙어 있어. 이 계산서가 붙어 있으면은 내가 돈을 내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붙어 있다. It's on me라고도 많이 써요. It은 계산서예요. 계산서가 나한테 붙어 있으니까 내가 계산서를 책임진다. I will take care of it or it's on me. 이런 표현. 자, 그 다음에 영수증 주시겠어요? 여러분, 영수증 어떻게 말할까요? Receipt, receipt. 요걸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뭐 밥을 먹고 있어. 다 같이 먹고 다 같이 계산을 했어. 계산 더 우리한테 영수증 달라는 거죠. 그래서 can we 라고도 할 수 있지만 내가 영수증 받고 싶다면 can I 라고 합니다. 얻다라는 동사 get을 쓰면 되죠. 뭐를? 영수증 하나. A receipt. Can we get a receipt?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영수증 대신에 계산서 주시겠어요? 라고 하면은 receipt 자리에 Can we get a check? 라고 하지 않아요. 이 check는 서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Can we get the check please? 라고도 할 수 있고 get 대신에 have라는 동사를 써서 Can we have the check please? 라고도 합니다. 이런 표현들을 알아두면은 식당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다음에요. 계산서를 따로 드릴까요? 라는 표현. 여러분, 따로라는, 분리하다라는 동사 separate, separate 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뭐뭐 해드릴까요? 이 웨이터들은 항상 손님들한테 정중하게 얘기해요. 그래서 do you want 라는 표현보다는 would you like 이 표현을 훨씬 더 많이 써요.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Would you like 분리하다 동사니까 연결해 주는 거야. To separate. Would you like to separate 뭐를? Checks. 분리해서 주는 거니까 여러 개를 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표현을 듣는다. Would you like to separate checks? 그러면은 필요하면 yes please. 필요하지 않으면 no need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뭐다? 이 계산서 주시겠어요? 그리고 영수증 주시겠어요? 이런 표현들. 그리고 영수증 버려주세요. Throw away the receipt. Could you throw away the receipt, please? Throw away. 이 표현도 같이 꼭 기억하는 게 좋아요. 다음은 여러분, 뭔가 음식이 남았을 때 포장 용기 주시겠어요? 라는 표현이죠. 여러분, 음식 남은 거는 leftovers 라고 합니다. 음식 남은 건 뭐라고 한다? Leftovers. 남겨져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물론 얘를 싸다라는 동사 wrap을 써가지고 could you wrap leftovers up? 이렇게도 쓸 수 있는데 원어민들은 포장 용기 주세요 라는 말도 많이 써요. 그럼 포장 용기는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 용기는 그 안에 내용물을 담는 거죠. 이 힘솟는 용기! 이 용기가 아니라. 그래서 container. contain의 의미는 함유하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함유하고 있는 것, 용기가 돼요. 그럼 김치통은 영어로? 김치 컨테이너. 왠지 느낌이 컨테이너 하면은 공사장에서 쓰는 이런 것들. 이런 것도 컨테이너가 되지만 작은 용기들도 영어에서는 컨테이너가 됩니다. 그래서 가져갈 수 있는 컨테이너니까 가다, go. 앞에 to를 붙여서 가는 것, to go container. 얘가 명사니까 a to go container. A to go container. 그게 싫으면은 a to go box. A to go box. 이렇게도 씁니다. 자, 그럼 갈게요. 제가 얻고 싶은 거니까 can I have? 뭐 have가 싫다. get도 괜찮아요. 뭐를? A 포장 용기. To go container 이렇게 쓰는 거죠. 뭐 이게 싫으면은 box 얘도 됩니다. Can I have a to-go box, please? 이런 표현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You don't need to do that. 이렇게 정중하게도 할 수 있지만 그냥 그냥 없다. No. 필요가 need. 이렇게 간단하게 원어민들은 이런 표현도 써요. 뭐 더 갖다 드릴까요? No need. Would you like more pickles? No need, but thanks. 이런 표현들 정말 유용하죠. 간단하지만 멋있는 말이 돼요. 더 필요한 거 있으세요? 이거 많이 듣습니다. 너는 필요하니 어떤 것, 그 밖에도. 그 밖에도라는 표현 else. 이 else의 친구 엘사가 있지만 let it go 이분은 가버렸고 else 그 밖에도예요. 그럼 너는 필요하니 어떤 것들? Do you need anything? 그 밖에도 else 이렇게 쓰는 거죠. Do you need anything else? 라고 했다면 여러분 그냥 괜찮아요. No need, but thanks. 이런 표현 같이 알아두시죠. 앞에서 공부한 내용을 갖고 우리 dialogue로 연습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계산서 주시겠어요? 라고 하니까 우리가 얻는 거죠. 그래서 can we? 라고 합니다. 답은 can we have the check please? 라고 하죠. 그래서 have the check. Check는 계산서입니다. Can we have the check please? 라고 하니까 물론이죠. Sure. 계산서 따로 드릴까요? Would you like separate checks? 그래서 separate. Would you like separate checks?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A가 아니요, 괜찮아요. 우리 보통 no thanks도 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no need. 괜찮습니다. 필요가 있지 않다는 뜻이죠. No need, I'm buying. 제가 사는 거니까 no need, I'm buying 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B가 okay, do you need anything else? 라고 이런 표현도 식당에서 많이 듣습니다. Do you need anything else? A가 포장용기 주시겠어요? 포장용기는 여러분 to go container 라고 하죠. 그래서 Can I get a to-go container? B가 얘기합니다. 그럼요. 바로 올게요. Of course, I will be right back. 이렇게 나올 수 있는 표현이에요.
자, 여러분 질문에 대한 대답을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 보는 시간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When do you need a to-go container? When do you need a to-go container? 이 질문에 대한 대답할 때는 뒤에 거부터 얘기하는 겁니다. I need a to-go container when I pack my leftovers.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여러분 직접 해볼게요. When do you need a to-go container? 좋습니다, 여러분. 직접 대답하기가 힘들면은 내가 만든 예시를 그대로 따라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다음 볼게요. Do you usually separate checks when you have meals with your friends? 들리나요? Do you usually separate checks? 뭐 할 때? When you have meals with your friends. 그럼 얘는 yes or no 대답이기 때문에 그대로 갑니다. 요즘 엠지 세대들은 우리 더치페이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yes, I usually separate checks when I have meals with my friends. 이렇게 가는 거예요. 또는 어떤 분들은 no, I don't usually separate checks when I have meals with my friends. We usually take turns paying checks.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take turns의 의미는 돌아가면서 낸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take turns paying까지 해주면은 돌아가면서 낸다. 그 운전하다 보면은 내가 부산까지 갈 일이 있어요. 우리 돌아가면서 운전한다. Take turns driving. 이런 식으로 가거나 우리 돌아가면서 설거지에 take turns doing the dishes. 이런 표현도 같이 알아두면은 정말 유용합니다. 그럼 왜 take turns가 돌아가면서일까요? 그러니까 네 턴, 내 턴 서로 take take 하니까 이런 표현이 나온 거죠. 자, 다음 보세요. How much of a tip do you usually give to servers? How much of a tip? How much of a tip do you usually give to servers? 그러면 답을 할 때는 여러분, 나는 보통 이만 원을 준다면은 I usually give a tip about twenty thousand won. 나는 보통 삼십 달러 줘요. I usually give a tip about thirty dollars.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제가 질문합니다. How much of a tip do you usually give to servers?
아주 잘했습니다. 여러분, 그냥 힘들면은 제가 한 예시를 그대로 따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When do you say it's my treat? It's my treat. Treat는 대접, 대우라는 명사로서 이것은 나의 대접이다. 그래서 내가 산다라는 뜻이죠. 우리 앞에 dialogue에 비슷한 게 I'm buying, I'm buying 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When do you say it's my treat? 라고 하면은 when I want buy lunch or dinner, I say it's my treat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when I want to buy 요게 중요한 핵심 표현이죠. When I want to buy lunch or dinner, I say 또는 I usually say it's my treat. 잘 따라할 수 있겠나요? 자, 갑니다. When do you say it's my treat? 아주 잘했습니다. 여러분 잘 따라오고 있어요. 다음 거 볼까요? What would you do if your kids left leftovers at a restaurant? Left leftovers. 그러니까 남은 음식을 남기는 거죠. 그러면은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단은 뒤에 거부터 가는 거예요. If my kids left leftovers at a restaurant, I would ask a server to bring a to-go container. 잘 따라올 수 있겠나요? 처음, 처음부터 가시죠. If my kids left leftovers at a restaurant, I would ask a server 뭐하라고? To bring a to-go container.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어떤가요? 저와 함께 오늘 식당에서 자주 사용하는 영어 표현을 공부해봤고 간단한 dialogue와 질문으로 대답까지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천천히 하다 보면은 자신 있게 영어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런 표현들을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직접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서 영어 공부를 하는 게 여러분 영어 말하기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하고 싶다? 저희 프랭크쌤 여기에 오셔서 저와 함께 한번 시작해 보시죠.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